자, 그러면 이제 정지의 활동과 관련해서 이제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세 부분으로 걸쳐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정지의 왜구 격파와 관련된 얘기인데, 먼저 이제 정지 앞에서 열전과 관련돼서 제가 몇 가지 의문 나는 거, 그리고 살펴봐야 될 것, 관심을 가져야 될 것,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그런 부분들을 가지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정지 45세로 죽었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공양 3년에, 즉 조선 건국을 앞둔 시점에 이렇게 죽습니다. 그리고 나주 출신 인물로 뭐 왜구 격파의 공로가 큰 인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정지의 처음 이름 준지였는데 지로 개명했다. 이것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이제 정지와 관련해서 몇 가지 우리가 열전에도 그렇고 그 이후에 연구했던 사람, 그리고 유적과 관련된 여러 얘기를 하는 사람들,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눈여겨볼, 주목할 사항이 있습니다. 자, 그의 출신이 일단 나주로 열전에 나타나 있죠. 근데 관직에서 물러난 말년에 광주의 별장, 별업에 거주했다. 이러다 보니까 이 정지의 출신지가 진짜 나주냐 광주냐 하는 문제가 좀 발생합니다. 즉 나주가 본관이고 이제 정지는 광주에 살았던 게 아니냐 하는 얘기이고, 그래서 광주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요. 자, 그래서 이게 설왕설래하고 있고, 아마 여러분들이 기록이나 다른 자료들 보시면 정지를 광주 거주자, 광주 출신, 단 본관은 나주 이렇게 되어 있는 기록도 보실 겁니다. 아직 이 부분에서는 명쾌하게 서로 얘기가 정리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도 우리가 조금 관심 있게 보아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앞서 열전에서 보았던 것처럼 정지는 이미 중랑장의 직책에 있으면서, 중랑장의 직급에 있으면서 수군에 대한 전략들, 왜구를 어떻게 하면 토벌할 수 있는지, 왜구를 어떻게 하면 타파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나름대로 상당한 전략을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적어도 어떠한 경로로 그와 같은 전문적인 상당히 실체적인 지식을 가질 수 있었나, 그 젊은 나이에 라고 생각해 보시면 이게 쉽게 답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적어도 어느 정도 단순히 중앙에서 왕의 시위군으로서 중랑장을 중랑장이라는 계급을 띈 왕의 시위군으로서 있었던 그 당시가 아니라 뭔가 그 이전에 적어도 지역의 상황이나 왜구의 출몰 현황이라든지 왜구의 전략이라든지 전투 상황에 대해서 나름대로 충분한 경험은 아니더라도 어떤 간접적인 경험 내지는 어떤 여러 얘기들을 들어서 나름대로 정리할 수 있을 정도의 상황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결국 나중에 이화도 해군 이후에 왜 이성계 세력으로부터 정지가 배척당하고 결국 감옥에 가게 되고 나중에 최종적으로는 무고였다고 밝혀지게 되고 하는 이러한 부분들이 생겼는지 하는 것도 우리가 관심을 두어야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출신지 조금 더 보겠습니다. 자, 고려사 기록으로 보면 출신지 본관이 나주인 건 뭐 분명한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고려사 열전이나 고려사의 어떤 그 사람에 대해서 어디인 이렇게 얘기해 놓은 것은 본관인 게 거의 분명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나주인 건 분명하고 단 광주로 이주한 시기가 과연 관직에서 물러난 이후냐 아니면 그 전부터 이미 광주로 이주했느냐 하는 부분입니다. 자, 그런데 그 이전에 광주로 이주했다는 것은 현재로서는 다른 근거를 가지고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단 관직에서 물러난 이후에, 즉 이성계 세력에 의해서 이제 윤희 이초의 사건에 연루돼서 감옥에 갇혔다가 이제 석방된 이후에 무고로 이제 판명나기까지 그 이전에 광주의 거주지를 가지고 있었느냐 하는 것은 우리가 알 수 없다. 단 광주에 물러날 때 광주의 집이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단순히 광주로 가서 거주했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광주의 별장, 별업이라고 얘기를 한 걸로 보아서 분명히 이 정지가 광주의 별장, 그리고 별업을 유지할 수 있는 토지를 가지고 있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 토지가 어떤 토지인지, 즉 자기 조상으로부터 계속 물려받은 토지인지, 아니면 관직의 대가로 받은 건지, 아니면 공신이 되면서 받은 건지 하는 것들은 아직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단 이 당시에 일부 사람들이 자기의 토지, 사유지의 별장 형태, 별업 형태로 관리를 하고 있는 다른 관료들도 꽤 있었던 걸로 보아 이미 광주에 별도의 자기 개인 토지를 가지고 있었고 거기에 별장 형태의 이제 주거지를 가지고 있었다는 걸 알 수 있겠고, 그 주거지로 이주를 이제 감옥에서 풀려난 이후에 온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정지의 출신지 자체를 광주로 볼 수는 없고 정주의 말년 거주를 광주에서 잠시 했다, 이 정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단 그의 자손들의 경우에 있어서는 이제 광주에 거주합니다. 자, 그의 아들 정경이라는 사람이 아까 열전에도 나왔죠. 이 정경이라는 사람은 이제 나중에 자기 노모를 모시기 위해서 이제 전라도에 요즘 말하면 관찰사 이렇게 임명이 되는데, 광주에 노모가 있었기 때문에 아마 광주에 대대로 이제 자리를 잡았다 하는 걸 알 수 있고, 그의 구대손 정충신이 있습니다. 뭐 잘 알려져 있는 광주의 유명한 거리 충장로, 금남로 가운데 금남로의 명칭을 바로 이 정충신의 이제 공신 명칭을 받아서 이제 금남로라고 얘기했던 금남 정충신이 바로 정지의 구대손입니다. 그래서 광주에 뿌리를 내리는 자식들이 있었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정지 말년 이후부터는 광주에 자리 잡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단 지금 현재 제가 나중에 보면은 링크 시켜놓은 기록들이 있는데 아마 민족 백과사전이나 이런 인터넷에 정지라든지 정경, 정충신과 관련된 기록을 찾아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근데 보시면 정경도 그렇고 정충신도 그렇고 정지도 때로는 본관이 하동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지는 하동정씨에 속한다라고 되어 있고 결국 하동정씨의 이 족보에 들어 있습니다. 왜 이 정지, 정경, 정충신이 하동인지 하는 것은 별개의 문제고 제가 오늘 말씀드릴 수 있는 사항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정충신의 경우에 있어서도 광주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나주에서 나온 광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임진왜란이 발생했던 이 시점까지도 정지의 후손들은 본관이 나주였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 이후에 이제 하동으로 다시 정리되는 부분은 조선 후기 족보 정리와 관련된 별개의 문제이기 때문에 제가 굳이 오늘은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정경은 고위 관직에 오르지만 그의 후손들은 몰락해 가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정충신은 임진왜란 때 이항복과 관련된 일화를 남겼던 정충신 자신도 관련된 여러 얘기가 있습니다만은 그때 보면 정충신은 아전격인, 그래서 상당히 뭐 중인 정도의 신분, 뭐 향리 이런 신분 정도라고 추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신분적으로 상당히 몰락한 이런 과정을 겪었던 것 같습니다. 정충신에 대해서는 아마 해야 될 얘기가 너무 많은데 제가 오늘은 뭐 그 얘기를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에서 멈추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정지에 대해서 앞에 봤던 것처럼 이렇게 해서 이제 공민왕에게 계책 올린 이후에 이제 왜구를 이제 타개하는, 즉 왜구 침략을 물리치는 이제 일에 진입되게 됩니다. 아마 그 이후로 대부분의 생은 바로 이제 왜구의 방어에 바쳐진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일단 그 정지가 그 공민왕에게 왜구 격파 계책 올리게 된 배경 조금 더 이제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살펴보아야 되겠습니다. 자, 과정을 보시면 여기 유원정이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이 유원정이라는 사람도 역시 정지와 더불어서 공민왕의 시위군, 측근 군인이었던 걸로, 측근 무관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유원정이가 바로 정지와 친했고 같은 뭐 시위군이었으니까, 또 그러면서도 또 각별했던 것은 정지가 평소에 이러한 계책들을 생각하고 정리해놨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 공민왕한테 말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정지와 유원정은 일찍부터 상당히 가까운 관계였고 이후에도 계속되는 관계였던 걸로 여겨집니다. 특히 유원정은 위화도 회군 이후에 이성계 일원으로서 조국 조선 개국 공신에 오르게 됩니다. 그만큼 이제 조선에 있어서는 중요한 역할을 했던 사람이고, 이 사람과 정지가 가까운 관계였다는 거, 이러한 점들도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 이제 유원정을 통해서 그러한 계책을 올리게 됐고, 그 계책을 올리게 될 때 역시 수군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전함을 통해서보다는 이제 강력한 수군이 필요하고, 그 수군은 이제 육지에 살고 있는 내륙인들이 아니라 바로 연안가에, 그리고 실제로 이제 바닷가에서 배를 부릴 수 있는 능력을 이미 가지고 있는 사람들, 즉 섬이나 바닷가에 있는 사람들을 수군으로 뽑아서 그 사람들을 더욱더 강력하게 전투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하자는 게 아마 관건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은 정지가 이미 중앙의 무관으로 올라가기 전부터 지방에서 나름대로 보고 느꼈던 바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즉 정지의 이 나온 곳이 나주라고 생각되면 아마 자기 아버지 때부터 이미 중앙으로 올라가지 않았을 거라고 여겨집니다. 정지의 신부나 정지 아버지의 여러 가지 정치적인 부분들은 실제로 중앙에 올라가서 활동할 만큼 아니었던 걸로 보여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나주에서 출생해서 나주에서 이제 젊은 시절을 보내면서 역시 군인으로 활동했을 가능성이 있고, 그러면서 이제 왜구와 직접 전투에 나서지 않았더라도 당시 왜구들의 상황도 듣게 되고, 또한 이 수군들의 상황, 그리고 전함들의 문제들, 이로 인한 백성들의 어려움까지 이미 정지는 젊었을 때 청년기 나이에 경험하지 않았겠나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정지는 특히 학문을 좋아했고 여러 가지 책들을 즐겨 읽었다는 것으로 보아서 병서에도 상당히 나름대로 관심을 가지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이러한 것들이 정지가 이 수군에 대한 왜구를 토벌할 수 있는 수군 양성에 대한 계책을 제시할 수 있는 배경으로 작용하지 않았을까 추정해 봅니다. 역시 이제 최영을 중심으로, 최영이 이미 나주에 왔었지만 최영을 중심으로 한 군 고위층들은 계속해서 이제 정지가 이 계책을 올리기 전까지 전함 만드는데 관심을 기울였습니다. 자, 그리고 그 전함 만들고 수군을 이제 끌어들인 데는 일반 농민 출신들, 그래서 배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을 수군으로 끌어들였단 말이죠. 전함 만들었으니까 그 전함에 결국 수군 충원되어야 되겠죠. 자, 이러한 형태의 군사적 전략에 대해서 결국 정지는 이제 나름대로 다른 견해를 가지고 있었던 것이고, 결국 이 최영을 중심으로 하는 중앙의 최고위층들은 이런 전략을 폈던 거죠. 정지는 젊은 나이지만 이 전략을 가지고는 왜구 격파에 별로 도움이 되지 않고 묘책이 될 수 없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결국 정지의 계책이 받아들여짐으로써 이제 고려의 왜구 토벌책은 새로운 전환점을 맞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수군들을 훈련 정병화시키는 일들이 정지에게 맡겨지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공민왕도 결국 그와 같은 계책의 타당성들을 어느 정도 검토하고 나름대로 의미가 있다고 받아들여서 이이와 정지를 바로 군 지휘권자로 임명해서 왜구 격파를 위해서 파견을 하고 있었던 거고, 그 파견에 필요한 이제 여러 가지 것들 가운데 첨설직이라든지 공명책들 이런 것들이 주어졌던 거라고 여겨집니다. 정지 활동은 제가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이미 열전에서 대충 봤고, 또 정지의 활동 자체에 대해서 왜구 격파와 관련된 활동 자체에서는 너무 많은 자료들을 너무 쉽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되겠고, 앞에서도 봤듯이 우왕대 이제 순천 그리고 전라도 도순문사를 거치면서, 그리고 우왕 8년 이후에는 해도 원수직을 뛰면서 이제 육군을 또 방어할 수 있는, 육군을 또 지휘할 수 있는, 죄송합니다. 방어가 아니라 육군을 지휘할 수 있는 그런 지휘권자로 등장하면서 활동해 왔다는 것은 이제 말씀드린 바고, 이와 관련된 세부적인 전투 모습들이라든지 이 정지의 움직임에 대해서는 역시 다른 자료들을 통해서 쉽게 엿볼 수 있을 것이라고 여겨집니다.
단 정지가 두 차례에 걸쳐서 일단 전투에서, 한 번은 전투에서 실패하고 한 번은 전투에서 실패한 건 아니지만 특별한 공로를 세우지 못했기 때문에 질책을 받았던 경우가 있습니다. 그게 우왕 5년에 순천 조양 지역에서 전투를 벌였는데 왜구에게 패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정지에 대한 비난이 쏟아지고 정지 너 믿었는데 어떻게 왜구한테 질 수 있냐 하는 비난 쏟아지니까 최영은 정지를 의외로 두둔합니다. 사실 최영은 군사 최고 책임자로서 자기 전략이 수정됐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정지를 또한 믿고 정지의 왜구 격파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인정을 하고 있었던 셈입니다. 아마 최영이라는 사람이 적어도 공민왕 후반기부터 우왕 말년까지 군 최고 책임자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었던 건 나름대로 그 역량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우왕 10년에 해도 원수로서 왜구 방어에 성과 못 내자 왕으로부터 이제 질책받다가 그 이후에 이제 왜구 소굴인 대마도 일기도를 정벌하고자 요청했던 이러한 사실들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은 정지가 왜구를 격파했다고 칭찬받고 그 공로가 대단하다고 하는 것과는 조금 다른 각도에서의 정지의 한 부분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지에 대해서 가장 많은 얘기는 뭐 말씀드릴 것도 없이 남해대첩, 관음포 해전이기 때문에 이 부분 굳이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여기 제가 링크 걸어놓은 부분들은 앞에서 설명드렸던 부분이고, 이 자료들이 그래도 가장 객관적인 자료를 토대로 하는 민족백과대사전에서 정지, 그리고 정지 아들, 이게 아동이 아니라 아들입니다. 죄송합니다. 아들 정경, 그리고 정지의 고도선, 죄송합니다. 여기도 조금 오타가 났네요. 정충신, 이 부분에서 제가 다시 점검했는데 이거 못 봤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정지 아들 정경, 정지의 구대손 정충신에 대한 민족백과사전의 사이트입니다. 참고하시면 그 부분들이 그래도 가장 일반적인 사실에 토대를 두고 있지만 우리가 갖는 의문점에 대해서 대답하지 못하고 있음을 알 수 있을 겁니다. 어쨌든 정지가 왜구 격파에 성공할 수 있던 주요 요인은 뭐 전략, 군사 결집, 그리고 수군의 집중적 훈련, 그리고 전함을 통한 해전, 거기에다가 이제 진포 이후에 우왕 8년 이후로부터 이어지는 화포의 사용, 이런 게 같이 작용을 했을 겁니다. 그리고 정지가 지휘자로 임명되면서 군사들을 적재적소에 배치하는, 즉 수군을 수군답게 하는 배치, 그리고 거기에 따른 육군의 역할들, 이런 것들을 운용하면서 이제 만들어낸 성과라고 얘기할 수 있고, 거기에 참설직을 비롯한 공명첩을 주문해서 군사를 대우할 수 있었던 것도 작용했을 거라고 여겨집니다.
자, 정지의 군사에 대해서는 사실 여러 가지를 살펴봐야 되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 연구된 바가 없기 때문에 제가 오늘 여러 말씀은 드리지 않겠습니다. 단 첨설직이 뭐고 거기에 따른 그 공명첩이 뭔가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첨설직은 왜구 침략에 대비하기 위해서 1373년 기록에 보입니다. 자, 앞에 보시면 공민왕 3년 이후부터 이 첨설직이라는 것이 주어졌다. 그리고 우왕대에는 너무 많은 첨설직이 주어져서 이제 천민이나 노비까지도 첨설직 받았다 라고까지 얘기가 되어 있습니다. 즉 첨설직을 남발함으로써 실직이 아닌 허직을 명예직으로 주면서 많은 군인들을 이제 동원할 수 있는 애우책으로 썼던 거죠. 물론 노비까지 받은 경우도 있었겠지만 그건 조금 지나친 거고, 일반 군인들 내지는 하급 무관들에게 상당히 많은 첨설직이 주어졌다는 것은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래서 이제 군인들을 대우했고 전투에 동원했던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역시 정지도 이제 전라도 안무사 그리고 이제 추포 만호에 겸직하고 이제 전라도에 파견되면서 역시 첨설직 가지고 오죠. 그리고 백호차까지 가지고 와서 이제 실제로 주어지게 됩니다. 자, 이 부분에 어떤 사람들이 받았겠나? 일단 정지가 전라도 안무사, 전라도 왜구 추포만 하기 때문에 전라도에 있는 수군들이 상당히 정지 휘하에 들어갔을 겁니다. 결국은 정지가 이끌 수 있는 다수의 군인은 전라도 출신이었을 가능성이 꽤 크다고 얘기 드릴 수 있겠고, 결국 전라도 출신이 정지의 군사력의 핵심으로 성장할 수 있었을 거라고 여겨집니다. 자, 그 가운데 한 사람 마천목이라는 사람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이 마천목은 너무 유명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장흥 출신이고 이제 1358년 공민왕 7년에 태어났고 이제 세종 13년에 죽는 사람입니다. 정지와 더불어서 이 고려 후기 때 신흥무인으로 성장했던 전형적인 사람인데, 이 사람과 관련된 여러 얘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천목과 관련된 연구도 있기 때문에 길게는 말씀을 드리지 않겠지만, 이 마천목은 정지의 휘하군사의 한 면을 아주 잘 보여주는 케이스이기 때문에 제가 이 마천목만 이제 드려냈습니다. 아마 마천목은 일반 군인으로 정지 휘하에 들어갔던 것 아닌가 추정해 볼 수 있고, 그러면서 성장해서 무관으로 진출했고, 그러면서 한동안 정지 휘하에서 있었을 거다 여겨집니다. 자, 이 마천목 조금 더 보면 마천목은 본관이 장흥입니다. 근데 장흥 속현이었던 회녕 사람, 회녕 출신이죠. 자, 그러니까 회녕장씨인 셈입니다. 자, 근데 이 장흥이 왜구 침략과 관련해서 문제가 많았죠. 그래서 치소가 여러 곳으로 옮겨졌다가 나중에 보성에 합쳐졌다가 나중에 우왕 때는 나주 석현인 철현으로 옮겨졌다가 다시 보성군에 합쳐졌다가 아주 장흥 박살이 나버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 장흥이 박살이 나버렸기 때문에 장흥에 속했던 백성들도 여러 곳으로 이주했을 겁니다. 자, 근데 마참목은 곡성으로 이주했던 것 같습니다. 아마 곡성에 연고가 있었던 것 같은데 아마 뭐 거기 모친 어머니의 고향 아니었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